안녕하세요. 온채널 교육센터 이은빈 강사입니다. 오늘은 스마트스토어에 교환 요청이 들어왔을 때 이제 온채널 판매자님들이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교환 요청이 들어온 거는 스마트스토어의 판매 관리에 교환 관리 메뉴로 접속을 하면은 보실 수가 있고요. 참고로 제가 지난 영상에 반품 처리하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근데 반품이랑 교환은 어쨌든 이제 판매 활동을 계속 하다 보면은 생길 수밖에 없는 일이기 때문에 두 가지 모두를 처리하는 방법을 간단히라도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반품 영상도 한 번씩 봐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어쨌든 오늘은 교환권 처리하는 거를 알아보겠습니다. 교환 관리에 이제 교환 요청이 들어온 거를 보시면은 사유와 그에 따른 배송비를 확인할 수 있어요. 다른 내용들도 쭉 확인해야 되는데 이 사유와 배송비는 반드시 확인을 제대로 하셔야겠죠. 어떤 사유로, 그러니까 판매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는 경우라면은 파손이나 오배송, 불량 이런 거라면 교환 배송비가 청구가 안 되어 있을 거고요. 단순 변심에 해당하는 경우라면은 배송비를 구매자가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청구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유는 이제 클릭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상세한 사유와 교환 시 등록했던 구매자가 등록한 사진들을 또 확인할 수 있어요. 요즘에는 이제 반품이나 교환 신청할 때 다 사진을 첨부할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혹시라도 필요한 경우라면은 꼭 받아 놓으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배송비는 지금 단순 변심 건이 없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여기에 똑같이 링크가 걸려 있을 거예요. 배송비가 있는 경우라면은 그 금액을 클릭을 해보면은 구매자가 이 배송비를, 교환 배송비를 어떻게 결제할 건지 결제 방법이 나와 있을 겁니다. 그 결제 방법을 맞춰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송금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으면 구매자한테 송금 받을 계좌번호를 이제 안내를 해서 제대로 받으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아니면 선결제를 이미 시스템에서 완료를 했다 하는 경우라면은 별도로 받을 필요 없이 그냥 진행하시면은 나중에 교환건이 다 처리되면은 정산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처리된다고 간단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사유와 배송비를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교환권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상품을 수거를 한 다음에 재배송 처리되는 게 좀 일반적으로 처리가 되는 방식인데, 이제 공급사에 따라서는 교환 상품을 먼저 발송을 하고 수거는 이제 따로 지시를 내리는, 수거 지시를 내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업체한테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확인을 해서 구매자한테 절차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다, 그리고 기간이 어느 정도 소요될 수 있으니까 조금 양해해달라, 이런 내용을 같이 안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환 사유 같은 경우에도 이게 단순 변심에 해당하는데 마치 파손됐다거나 이런 식으로 신청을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사진이나 이런 걸 통해서 정확하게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자한테 안내하실 때 이런 사유, 배송비, 절차, 기간 정도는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신청하는 거는 온채널 마이페이지에서 우측에 주문건 찾아서 반품 교환 누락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분류를 교환, 어떤 사유로 교환을 하는지 클릭을 하신 다음에 사진을 받은 게 있으면은 여기다 꼭 첨부를 해주세요. 왜냐면 공급사 쪽으로 그 교환 상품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혹시라도 공급사와 구매자 간에 뭔가 이야기가 안 맞거나 하는 부분이 안 생기도록 되도록이면 파일을 꼭 남겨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첨부한 다음에 간단한 사유 입력과 이게 교환권 어떻게 처리되는지 알려달라고 하시면은 공급사에서 직접 처리되는 방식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로 제가 예전에 처리했던 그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어떤 걸 두 개를 구매했는데 다른 제품이 왔다, 교환 요청 드린다 하면서 제가 사진을 첨부했더니 재발송하도록 하겠다, 제대로 된 상품으로 재발송할 거고 회수는 따로 접수를 할 거니 회수가 잘 될 수 있게 고객한테 안내해달라 라고 답변이 왔습니다. 그래서 교환 상품은 바로 출고가 되고요. 또 회수는 따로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을 이제 확인을 하신 다음에 구매자한테 안내를 하시면 될 거고요. 그쵸? 그래서 이제 반품이랑 교환이랑 다른 점은 이제 여기까지 처리가 됐으면은 이제 온채널에서는 공급사와 다 이야기가 된 거잖아요. 처리가 됐으면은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이 교환건에 대해서 마무리를 지어야 할 시간이죠. 그래서 이 마무리 짓는 게 반품과 교환이 여기서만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왜냐면 반품은 그냥 이 결제했던 금액을 환불을 해주는 거에서 끝나는 건데, 교환은 환불을 해주는 게 아니라 새로운 상품을 보내주는 거기 때문에 재배송되는 송장 번호를 입력해 주는 게 마지막 단계예요. 그래서 이제 교환 재배송 처리라는 버튼을 통해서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은 송장 번호 입력하는 칸이 나올 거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공급사한테 안내받은 재배송 송장 번호를 입력하면은 마무리가 됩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사유 배송비 확인하시고 구매자한테 절차랑 기간 정도 안내하시고요. 마이페이지에서 주문건 찾아서 교환 신청하고 그러면 이제 수거돼서 재배송되거나 또는 재배송 후에 수거하거나 업체한테 정확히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모두 완료가 됐으면은 재배송 송장 번호를 받아가지고 스마트 스토어의 교환권 재배송 처리로 송장 입력하고 마무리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반품이랑 교환은 좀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당황하거나 할 수 있는데 조금 몇 번만 처리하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반품 처리하는 영상도 꼭 함께 봐주시길 바라고, 혹시 교환이나 반품 처리하다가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처리하면 좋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